이거 돌격병에서 저거 할까?
아, 스카 꺼지시고 일단.
에스씨더블유 들고 보조장비에 엠 일공일사. 좋아, 완벽해.
엠사삼 게 정답인 것 같다.
어, 준비됐지?
진짜.
뛰자고.
이상 뭐가 없어.
와, 열여섯 발은 좀 심하지 않았나?
뭐야, 우리 시작했어. 뭐가 열여섯 발이야.
에스씨더블유 열여섯 발임.
총알?
어. 모찌야?
총알이?
아니, 무슨 모찌도 아니고 씨 열여섯 발이요 총알이.
아, 에스씨더블유!
모찌총이랑 어.
어, 맞음. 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야, 보급 있냐 우리? 보급.
모찌충 맞을걸?
우리 보급이 없네.
암, 암, 어설트. 아,
뭐지?
어우, 우리 탱크 개 터진다.
이거, 이거 인터넷 그거 뭐 패치했나?
우리 비로 뛰자.
핑이 안 튀는데 이거.
이제 저럴 때, 저럴 때, 저럴 때 수비해야 돼. 저럴 때 수비하면 돼.
비비비비비비비. 아, 이
아, 씨발!
못 너, 아, 못 넘어갔어. 미안한다.
우리 전체 차이.
먼저 간다.
아니 나 갑자기 핑, 핑차가 좀 잘 안 나와 오늘따라.
아이.
앙 전차가 나 봤디. 아프다.
전차 차이.
나 칼 들고 전차한테 살아남았어. 아, 내 무릎.
나도 잘 들린다. 다시 우측에 한 명.
아이, 아이들.
이 새끼 어떻게 알고?
아!
아, 뭐야. 아, 우리 죽었었구나. 아이고, 씨.
왜 죽었는데 말을 하네. 어떻게 알고 뒤돌아보냐 바로.
돈에 태어나거라. 어, 뭐야, 내 피부 어디 갔지?
그건 나한테 그냥 태어나.
어우!
아, 아.
몸에 저 비콘 있었던 것 같아. 누가 깨?
이건 내가 먹었어, 내가.
이거를 먹었다고?
아, 뭐 오른쪽에 있냐.
어!
아, 뒤에, 뒤에도 있어.
개, 개 잘한다, 와.
아, 이백오십 명 탕질 언제 해, 씨.
어! 쪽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 그쵸? 아,
아, 어떻게 딱 저거 할 때 나오냐. 아,
소리 든 난 상관.
아 근데 저거를 저기 앞에 있는데 그거를 It's me 하면서 그냥 크게 말해? 진짜 얘네들 특수부대 맞나?
아, 특수도 아니잖아. 보병이잖아.
아유, 훈련도 안 받았네. 중간에 분필 맞나? 한지 보면 미필이네 그냥.
Stay with me.
아예 노, 노래를 부르지 그냥. 나 여기 있어요 하면서.
마요 갔다 오다 아우다다. 잘 가시고. <laughs> 오케이.
어, 그레네이다.
야, 이거 대인질에 왜 안 터지냐, 니꺼.
왜 안 터져?
엄마!
저거 믿고 들어갔는데. 어? 주사기가 있었는데요.
저거 왜 안 터져? 야!
아, 애들이 다 깨는 건가?
와!
일단 내 건 깨졌어.
내 걸 깨? 아, 내 끼가 도와야겠다.
아니 어떻게 형쪽에 태어나자마자 저 앞에 저기 있어가지고 죽을 뻔해. 죽었어.
이건데?
살려줘.
간다.
아, 아. 아이, 뭔 미친. 응? 앞에, 앞에, 앞에. 아이고.
아!
어?
까비.
답이 없다. 얘 여기서 뭐하냐?
까비.
아, 유탄 진짜.
아,
아, 유탄 진짜 열알났네.
아, 엠포 너무 속, 너무, 너무 착하다. 아, 진짜 개말이야.
아, 버스가 아니라 또 건물 위야. 씨, 저거 나올 건데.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지랄하지 마.
뒤를 봐, 친구야.
근데 우리는 언제 사격장 만들 수 있어?
깍키야. 어? 아, 우리 앞에 탱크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탱크 소리가 들리긴 했어.
있어! 있어!
아, 적도 있어.
어이!
어, 이제 죽었어.
공중에서 탱크한테 컷당했어. 더럽다.
아우!
아,
날아갔어.
아, 앞에 가리켜! 야신 빙빙다!
못됐네 그냥. 어떡하지?
아우씨. 탱크가 내 위치 봤는데?
상남자 특 샷건 들고 아.
아, 샷건, 그
한 남자 말하거든.
와!
얘기하니까 샷건이 내 눈앞에 튀어나왔잖아.
와! 와, 샷건 두 번 쐈는데 졌어. 진짜 천일사 개구리대. 아. 비콘 들고서 씨.
뭐하냐, 이 새끼야.
어, 살았다.
전체 발도 덜 들린 것 같은데? 영상 찍었지?
아, 이게 안 죽어? 야, 이게 반피밖에 안 된다고? 진짜 열났네. 아, 씨.
이번 판도 억까 개심한데?
이제 뭐야, 뭐야, 이번 판 진 것 같은데?
아까도 그랬는데 이겼어. 아까 이것보다 심했어.
아, 아, 양각은 좀
에라 나이트. 아. 와, 우리, 우리 죽자마자 한 네 명 뛰어오는 것 봐.
눈물 난다.
개무섭다, 야.
그쪽에 진짜 많아.
으에!
뭐 피했노? <laughs>
개쳤나?
아, 나 샷건의 위치. 와, 저거리가 한 방 끝난다고?
난 안 죽는데 저기.
네. 영웅 등장.
나 억울해. 저거리가 한 번 컷이래.
슬러그 아니야?
아우!
나는 왜 여기 둘!
갑자기 하늘을 왜 날아?
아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야, 야, 방금은 그냥 지나갔잖아. 아, 방금은 그냥 지나갔잖아. 진짜 억까. 와.
홀드며.
진짜 이러면 억울하거든요.
그 왼쪽에 있다? 수류탄?
오씨, 손빵 먹고 이겼어.
넘어갔는데 둘이라서. 앞에 소리가 들리는데 아군인가? 아군이구나.
아.
어, 기다려봐. 어떻게 달리지?
와, 레이저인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유탄 개 아파.
아, 저 아군이구나.
아! 와, 두 명이야, 두 명. yaashin, 디디디디!
아, 양각이야. 씨.
yaashin 셋, yaashin 셋, yaashin 셋.
네, 네, 네.
와, 이 씨발 너무 많잖아.
<laughs>
나 두 명 잡았다. <laughs>
아, 자동 샷건인데 이걸 쳐?
아,
아.
아샷이라서 진 건데?
아, 클럽으로 이 킬 했는데 이제 다 살렸어. 아.
어, 씨발, 수류탄이 돌아왔어.
돌아오는 거야.
아, 호환의 수류탄, 씨발, 안 돼!
아, 저거 뭐야, 저거 왜 저기 엎드려 있냐?
네?
아, 아, 뭐야 저거.
네!
아씨, 저거 사람 우리 팀 아니야.
아, 게임 존나 안 되네 이번 판.
아, 몇 명이야. 형, 오빠가 많이 있는데? 아.
아, 이 에비디징 새끼는 여기 뭐 씨발 게임 내내 있냐? 아니 뭐, 아,
얼마나 거기 있었으면 안무를 물어봐.
어, 이거 왜 안 들어가, 왜 이랬어, 안 들어가!
어, 뭐야 이거.
뭔가 미묘하게 약한데?
원볼, 원볼, 원볼! 내가 들어온다! 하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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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뭐야. 탱크 왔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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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살고 싶다.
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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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나 총알 없어. 아씨.
아우, 아우,
넷인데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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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이가!
아, 총알이 없어 얘들아, 살려줘.
보면 총알 생겨.
가자, 가자.
야, 지금 총알이 없어서 씨발 샷건으로 근거리전을 하잖아.
아,
앞에 누렁아, 왼쪽에 물어.
아니, 갑자기. 아니, 잠깐만, 이 새끼 갑자기 순간이동.
쓸모없는 새끼. 아 씨발, 살릴, 살려가다 죽었어.
아니, 순간이동 한다니까?
아
아, 뭐하냐, 빨리 나한테 태어나라, 빨리.
아니, 다른 애들은 다 괜찮은데 전마, 전마 혼자만 순간이동을 해.
빨리 나한테 태어나라.
그래 가자. 비콘 좀 깔고 가자. 어 씨발.
너도 부셔가야지.
아.
아, 씨발, 이 층에 디엠알. 으에.
아니, 아 이거 총이 탄창이 너무 작다. Leveling 할 때까지 못 버티겠는데?
아니, 누렁씨? 저기요?
네?
그, 그 크레모아인데 막 가시네?
하지만 살았죠?
근데 왜 살았지?
아, 툴레모 설치했구나.
너 존나 대단한 사람인데? 그러면
어우,
아,
이 불안한 소리, 이건 탱크다. 이거 전차다.
전차야, 전차야, 굳이 날 봐야겠니, 전차야? 아!
아, 뒤 달아왔어. 아, 씨.
아, 뺏긴다. 아우.
아, 돌격속도 씨, 이거 진짜 언제 다 해, 이거.
아이, 씨발, 진짜, 야, 아.
쟤는 뭐 주인공이야? 얘들이 막 총알이 앞으로 나와서 막아버리네 그냥.
아, 이 층 정리 좀.
이게 없는데?
일어나. 일어나. 근데 나도, 나도, 나도 오 초, 오 초, 오 초, 나 오 초, 나 오 초, 삼 초, 이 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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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아, 잠시만요, 사람이야.
씨발.
씨. 사람 있잖아, 이가.
나도 그건 몰랐어.
아니, 그 거리에서 두 발을 쐈는데 어떻게 칠 뎀이 나와?
사람들이 있잖아.
아이, 씨발.
정말 칠칠칠 못한 데미지였네.
네, 어이가 없네 그냥.
<laughs> 아, 야, 내 뒤.
태어나자마자 뒤에 저기 왜 내가 다 막아줬다.
아이, 씨발.
아, 씨,
뒤에 뒤에.
머리 같은.
와, 모르겠다. 아유, 모르겠다.
와, 어떡해 씨발. 앞에 앞에.
아이.
잡았어. 존나 웃긴 건 뭔 줄 알아? 삼십 뎀 나왔어 두 발 쏴서.
<laughs> 정말 실한 데미지네요.
내, 나 죽은데 셋.
대시라고. 그건 좀 해봤네.
더 있을 수도 있어.
어, 소리타는 좀.
소리탄 아니에요. 저거 가스 터인 거예요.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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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불 잡았는데? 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엘엠지 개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Nice, nice, nice. 셋, 아, 아니.
아, 원볼, 원볼. 아, 씨발, 핑.
오, what the fuck? 뒤에서 쳐, 뒤에서 쳐. 그렇지. 지금 뒷부분 다 뚫어버리란 말이야.
아니 어떻게 샷건이 이렇게 약하냐. 두 발 쐈는데 육십 뎀이네.
한 발당 삼십 대면 들어갔네, 그거.
어, 어, 씨발. 랜덤 팀은 벌써 도움이 안 되네. 아, 씨발 거 진짜.
방금 나도 에임 진짜 개 야발 거였는데.
아, 아, 씨발, 우리 공보드 세 명, 우리 공보 세 명.
아, 비야. 어. <laughs> 메딕.
나 네 명 잡고 갔어.
똑다.
아, 씨발.
어, 수류탄.
사이가였으면 다 잡았다.
아.
사이가가 더 좋은 것 같다.
어?
나 근데 그 와중에 클레모를 한 명 잡았어.
사이가였으면 다 잡았을 텐데.
아!
아, 이거 좋은 거 맞나 에스씨더블유?
아, 앞에 몇 명이야, 이 씨발, 진짜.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는데 이거. 아니 갑자기
아, 씨발, 들켰다, 이 씨발.
아니 미친 게 이거 갑자기 튀어나왔어.
열두 명 있잖아, 여기.
<laughs> 갑자기 내 눈앞에 튀어나왔어. 이걸 어떻게 이겨?
여기 열 명, 씨, 장난하냐?
아니, 갑자기 내 눈앞에 튀어나오면은 못 이기. 아니, 어이가 없네. 걸어온 것도 아니고 갑자기 띵 하고 튀어나오네. 저거 뭐 카카로트 워프한 거 마냥. 갔다 올게 하면서 씨.
나 깔았다.
나루토.
<laughs> 나루토가 왜 나오냐고.
<laughs> 그 족밥춤에서는 나루토랑 사스케랑 싸우다가 카카로트 나오던데.
아니.
<laughs>
아, 이겨가지고. 아, 방패 무너졌다, 씨발.
안돼 나오미 사마. <laughs> 이거 방패 실패담 이건
아!
이건 방패용사 실패담이잖아.
보댐 탄약이 모자름. 앞에 쏘다가 총알 떨어졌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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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땐 적군놈.
아이 죽어 새끼야.
어? 그때 이겼음.
까깔았다.
그때 난 살아남.
잡았어.
야 수류탄 수류탄!
아, 씨발, 빨리 왜 이리 새끼야.
아이 병신아, 니가 봤어야지.
우리 왔던데 우리 왔던데 아 우리 왔던데.
오케이 빤스런. 어, 아군이구나.
어 뭐야 우리 갑자기 우리 갑자기 점수차 이백 점 차이나? 어
이제 이제 이제. 아,
아이씨.
온다 온다 온다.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두 명 더 두 명 더. 형 쪽 돈다. 나이스 나이스.
해쳤나? 해치웠다.
응애. 어 응애.
어?
<laughs>
이겼다! <laughs> 제발 우에 이겼노.
어야 에스씨더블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총알이 너무 없어 이거.
우에 이겼노.
레벨업 어떻게 하냐?
아니 뭐지? 비만 막으니까 게임 이겼는데? <laughs>
우에 이겼노.
저 저번에도 그랬음. 우리가 비가서 어그로 존나 끌어서 그럼.
아, 우회이었어,
아, 일단 나갈까?
뭐, 이었다고?
나갈까?
아, 네. 네. 이거 자샷이랑 에이씨더블유 둘 다 어, 나가는 거.
나, 나가는겨?
둘 다 빡해.
아,
자샷은 사이가가 더 좋고 일단 벅샷 기준으로는. 에스씨더블유 한창이 너무 모자라. 이거 어떻게 쓰냐?
그냥 바로 조르총.
아니 이십오 발들이가 이십칠 레벨요. 씨발 엠포만큼 써야 된다는 소리잖아.
맞지?
못 쓰겠다.
아, 소음기 열렸다. 소음기 써볼까?
보조무기가 올랐네. 권총키를 안 했던 것 같은데. 했나?
버티컬을 좀, 낮추. 오, 좋았어. 소음기.